그 16절 중에서 예수님을 왜 믿어야 하는가? 교회를 다니면서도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는가를 잘 알지 못하고 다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을 믿다가 도중에 예수님을 떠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왜 그렇게 떠나죠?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되는지 안다면 예수를 믿다가 절대로 떠날 수가 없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그 핍박이 와도 예수를 떠날 수가 없죠. 그걸 모르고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그냥 조그만 어려움이 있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교회를 떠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뭐를 알아야 되냐면 이 인간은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는가를 명확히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냥 대충 그래 나는 어머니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났었고 그래서 그냥 이 땅에서 그냥 몇십 년 살다가 죽으면 끝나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잘 살아볼까 하는 것보다도 한번 내 인생을 60 정도 되면은 이제 내 인생은 어디서 와서 어떻게 살다가 어디로 가는 것이 인생인가, 이런 것을 한번 고민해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걸 고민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 인간은 세 가지를 하셔야 돼요. 인간은 액체로 인하여서 부모를 통하여 이 땅에 태어나죠. 그리고 두 번째는 육체로 삽니다. 액체로 인하여서 우리가 태어나서 육체로 살다가 이 영체로 돌아가는 거죠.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인간은 어디서 왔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예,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날 때는 액체로 태어나서 육체로 살다가 죽으면 영체로 하나님께 돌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 인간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아시죠? 그러면 오늘 마태복음 16장 16절을 통해서 왜 인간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가 라는 거죠. 자, 이 인간은 이 땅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요. 세 가지 문제가 뭐냐면, 세 가지 문제가 첫째는 영적 이 죄인으로 태어난다는 거죠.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무슨 죄? 영적 죄인이죠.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 근데 죄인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많지 않죠. 죄인은, 이 죄라는 것은 두 가지 죄가 있어요. 예, 죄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본질적인 죄가 있고 현상적인 죄가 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뭔 죄를 죄라고 하느냐, 현상적인 죄만을 죄라고 여깁니다. 뭐 도적질했다, 뭐 살인했다, 또 강도질했다, 이런 것들, 또 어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죄를 짓게 되면 그것만을 죄라고 그러죠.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이 살인이나 이 강도, 이런 죄들이 세상에서는 가장 큰 죄로 생각하죠. 그죠? 네. 근데 이 본질적인 죄는 죄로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네. 이 본질적인 죄는 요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짓는 죄고, 현상적인 죄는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짓는 죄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본질적인 죄가 뭐냐? 이 죄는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죄예요.
네, 아셨죠? 이 본질적인 죄는 하나님을 떠나 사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 중에 가장 큰 죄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을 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죠? 그죠? 예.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가 이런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면 나는 죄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싸우자고 달라드는 거예요. 예. 왜 이런 살인, 강도, 이런 윤리 도덕적인 죄를 사람 이렇게 질까요? 이거는요, 이와 본질적인 죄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본질은 이게 생명이잖아요. 생명에서 이게 떠나버리거든요. 인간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 이게 부패돼 가지고 나타나는 것이 이게 현상적인 죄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생명체가 있으면, 그죠? 이 손에 내 살이 있잖아요. 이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살이 여기 붙어 있으면 절대로 살이 안 썩어요. 그런데 이 살을 떼내면 여기서 생명도 떨어지면 썩죠. 부패하죠. 부패하고 냄새나고 그러겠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생명인데 여기서 하나님을 떠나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생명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현상적으로 나타나는 죄가 이 사람들에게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거죠. 미움, 시기, 질투, 막 이런 것들이 부패하게 해서 나타나는 것들이 하나님 없어서 생겨지는 일들이죠. 다시 말하면, 그죠? 하나님 안에 있으면 이런 죄를 짓지 않게 되는데 하나님을 떠나다 보니까 생명에서 끊어지다 보니까 썩어가지고 냄새가 나는 것들이 사람들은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본질은 뭐죠? 원인은 뭐죠? 본질, 원인이라고 그랬죠? 본질은 이게 원인이잖아요. 요거는 뭐다? 결과로 나타나는 거예요. 결과. 그죠? 근데 사람은, 우리들은 뭐래요? 결과만을 가지고 그걸 죄라고 해요. 원인은 죄라고 생각 안 하죠. 그죠? 자, 그러면 요것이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걸 한번 확인해 봐야죠. 로마서 1장을 보세요.
자, 1장 내가 28절 제가 읽을게요. 28절 보면 찾으셨죠? 자, 28절 제가 읽습니다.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행하게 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니까 하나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으로 버려두니까 어떤 것들이 일어나요? 29절 보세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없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역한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자, 하나님이 없으니까 이런 죄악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결과로요. 이 본질적인 죄를 짓다 보니까 현상적인 죄가 나타나는 거죠. 이 본질적인 죄가 뭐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뭐냐? 하나님은 생명인데 생명에서 끊어져 나오니까 이게 썩어 냄새나는 것들을 사람은 이것을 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보여지는 죄. 근데 원인은 뭐죠? 하나님이 그 마음에 없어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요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 죄도 이 본질적인 죄가 있고 현상적인 게 있는데 사람들이 말하는 죄는 원인을 가지고 말하는 게 아니라 결과만을 가지고 죄인이라고 그러는구나. 이걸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어요. 이것을 알면은 가장 큰 죄가 뭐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서 사는 죄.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렇게 영적 죄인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두 번째로는 영적 사망 상태로 태어나는 거죠. 예, 선악을 먹지 말라는데 먹었죠, 아담이요. 그래서 아담 후손으로 태어나죠. 그래서 아담이 죄를 졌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씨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이게 죄인이라는 거죠. 그죠? 예. 내가 김씨거든요. 왜 김씨가 됐어요? 김씨 가문에 태어나서 김씨가 된 것처럼 제씨 가문에 태어나서 우리가 제씨가 됐고, 이 죄인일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뭐다? 사망 상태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사망이라는 게 여기서 뭐냐면, 우리 사망은 사람이 죽어서 무덤에 묻혀지는 걸 사망이라고 생각하죠. 여기서 사망은요, 생명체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자, 이 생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이 있습니다. 그러면 사망이라는 거는 이 생명에서 끊어지는 거예요. 이걸 사망이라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 이 나뭇잎이 여기 붙었을 때 생명이 붙어있잖아요. 이 잎을 딱 하나 따버리면 생명에서 끊어져 버린 거죠. 잎은 살아좀 살아갔지만 뭐예요? 죽어 있는 거예요. 그죠? 네, 그래서 사망이라는 거는 뭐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생명으로부터 분리되는 거예요. 분리되는 거. 이것을 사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태어나면서 영적 사망 상태에 태어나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은 영적 이 포로로 태어나요. 아셨죠? 사망은 하나님을 떠난 상태로 태어난다는 거죠. 이 포로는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서 마귀에게 저번에 말했죠? 일평생 사망이 종로산다고 해요. 마귀의 자녀가지고. 네. 그냥 마귀의 포로로 영적인 포로로 이 땅에 태어나는 거예요. 이것이 요거는 그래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났다. 자, 여기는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네, 죽은 상태로 태어나요. 요거는 로마서 3장 23절이죠. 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나면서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누구나 이 지구상에 태어난 사람은 다 영적 죄인으로 태어나요. 두 번째는 영적 사망으로 태어나요. 세 번째는 영적 포로, 마귀의 포로로 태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는 누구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느냐면 이런 세 가지 문제를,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되죠? 해답이 있어야 돼요. 해답이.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구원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라는 거죠. 예. 이 세 가지의 구원이란 뭐냐면 이 세 가지 문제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것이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는 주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보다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씀하죠. 자, 이 예수라는 것은 뭐냐? 이름이에요. 이름. 이름. 그리스도라는 것은 사역을 말하는 거예요. 사역.
예. 이 예수는 뭐다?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사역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내 이름은 김영배죠. 사역은 뭐죠? 목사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이 사역을 말하는데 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기름 부음이죠. 받았다는 뜻인데 이 기름 부음을 누구에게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었느냐면 구약시대에 제사장 일을 할 때 기름을 부음을 받았어요. 자, 이 제사장이 어떤 일을 하느냐면 제사장은 백성들이 죄를 지면 짐승을 끌어와요. 그래서 짐승이 안수해가지고 안수하면 내 죄가 그 짐승에게 떠넘기는 거죠. 전가시키는 거죠. 그러면 제사장이 그 짐승을 잡아서 피를 받아 뿌리고 고기를 태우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 내 죄가 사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데 대신 짐승이 죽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용서. 근데 그 일을 누가 했느냐? 이 제사장이 했어요. 자, 두 번째는 이 그리스도는 기름을 받는데 누구의 기름을 부음을 받게 하느냐? 선지자예요, 선지자. 선지자는 어떤 일을 하느냐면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것이 선지자예요. 아셨죠? 자, 세 번째는 누구에게 기름을 부으냐? 왕에게 기름을 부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다? 예수님이 바로 주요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렇죠? 세 가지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누가 필요하냐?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죠. 왜요? 요거를 이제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 영적 죄로 태어나기 때문에 누가 필요하죠? 제사장이 필요하잖아요. 죄를 대신, 내 죄를 대신 사하실 분이 누구냐? 제사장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사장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이 사망 상태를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하고 단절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단절되면은 하나님의 만나는 길이 필요하잖아요. 그것이 선지자, 선지자. 다리가 교량 역할을 하는 거죠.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을 끌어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선지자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하나님 떠났으니까 하나님 만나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선지자가 필요하죠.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잖아요. 그렇죠? 사단의 포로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누가 필요하죠? 이 왕을 이 사단을 꺾으시면 누가 필요해요? 왕이 필요한 거예요. 왕이.
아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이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어요. 그것이 로마서 3장 23절에 24절 말씀하죠. 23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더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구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죠. 그리고 이 선지자는 요한복음 14장 6절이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겠죠. 예, 그리고 여기 로마서도 해도 되고 이제 여기 또 히브리서도 해도 됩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이죠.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리고 이 왕이죠, 왕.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시고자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우리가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죠. 그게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인간의 문제는 이 세 가지 문제예요. 너나 할 것 없이 이 세 가지 문제. 그러니까 죄인으로 태어나서 이 하나님의 사망 가운데 살다가 마귀의 포로가 되어 마귀에 가는 지옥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누굴 보냈어요? 그리스도를 보냈다고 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뭐예요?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죄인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필요해요. 하나님 떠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는 선지자가 필요해요. 마귀의 자녀로 태어나기 때문에 마귀의 권세를 깨뜨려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왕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 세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해답은 누구다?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결과입니다. 결과. 결과가 뭐냐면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해방이 되죠. 해방. 뭐였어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로마서 8장 2절이죠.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아셨죠? 내 예수를 믿게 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죄에서 해방되어지게 돼요. 자, 두 번째로는 선지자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뭐요? 생명을 얻게 되는 거죠. 아셨죠? 네, 생명을 얻어요. 네. 영적 사망이 있기 때문에 뭐가 필요하죠? 생명이 필요하잖아요. 그죠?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에서 해방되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세 번째로는 왕을 통해서 뭐냐? 우리에게 능력이 임합니다. 능력이. 네, 왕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이제 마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생명이죠. 요한복음 몇 장 할까요? 요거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네. 한 말씀 그냥 하겠습니다. 다른 지금 많이 있습니다만은. 자, 요거는 능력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왕으로 오셔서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우리를 해방시킬 뿐 아니라 우리 속에 보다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은 무슨 능력이에요? 전능하십니다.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4장 24절입니까? 14절인가? 자, 14장 24절 보시겠어요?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14장 24절에 그게 아니에요. 12절을 보시면 12절? 12절 헷갈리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능력이신데 그것보다도 마태복음 합니다. 마태복음 굉장히 낫겠어요. 그렇죠. 능력을 나타나는데, 마태복음 28장 18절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고 그러죠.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아멘. 이런 능력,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누구다? 하나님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이렇게 해방되어져요. 어디에서요? 죄에서요. 왜요? 죄사함이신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영원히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해방이 되어지죠. 두 번째는 뭐냐? 영적 사망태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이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생명체를 만남으로써 우리가 생명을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영적 포로로 태어나기 때문에 우리에게 누가 필요하죠? 이 사단을 이길 수 있는 왕이 필요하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마귀를 멸하셨다고 그랬어요. 자, 요한일서 3장 8절 보세요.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죠? 마귀를 어디서 멸하셨죠? 십자가에서 멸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왕랑이신 예수님을 믿고 하는 마귀의 일만 멸해지는 게 아니라 능력의 권능이 따르기 때문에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것이죠. 벗어날 뿐만 아니라. 네, 그래서 우리가 인간은 왜 예수를 꼭 믿어야 되느냐, 이 세 가지 문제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인간은 반드시 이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해방되어지고 생명을 얻고 능력의 삶을 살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핵심을 간단히 말씀드려요. 문제를 알고 해답을 알고 그 믿으면 결과가 어떻게 되는 걸 알자 이 말이에요. 그렇죠? 네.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안 믿을 수 없는 거예요. 병 고쳐보기 위해서 믿으러 왔다가 이런 걸 깨닫게 되니까 예수님을 안 믿을 수가 없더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지금 잠시 고난이 있지만 그 고난이 나에게 큰 유익이요 축복이 될 겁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